안녕하세요. 진희쌤입니다. 우리 오늘 본 문제 이천십육 학년도 수능 이십이 번이었고 얘가 서두가 어려웠죠. 서두에 보고 two siren 뜨는 순간 이미 포기한 친구 나왔을 것 같기도 해. 너무 생소한 개념이어서. 근데 저번 시간 얘기했지만은 혹시 안 본 친구 있다면은 다 알긴 할 거야. 서두에 물론 주제가 잘 나오긴 해. 보통 주제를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은 꼭꼭 씹어 읽어보긴 해야 되는데 이 서두라는 게 주제 말고 여러분의 호기심을 끌기 위해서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로 시작할 수가 있어. 너무 글이 쉬우면 사람들이 안 볼 수도 있겠죠. 그럼 호기심 끌기 위해서 뭔가 좀 특이한 개념, 우리가 모르는 이야기 이렇게 시작한 다음에 그 다음 그거 뭔지 궁금했지? 이런 식으로 풀이해 줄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서두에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내가 모르는 얘기 나왔을 때 쫄지 말라고. 쫄지 말고 뒤에서 그게 어떤 얘기인지 개념 정리해 준 다음에 그 개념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얘기해 줄 거라고. 필자를 믿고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같이 정말 그런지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문장. Twin sirens, 쌍둥이 사이렌 뭔지 알 수가 없어. 물론 소시적에 그리스 신화 좀 봤다. 이런 친구들은 뭔지 알겠지만은 지금 모른다는 걸 전제로 갈게요. 두 명의 쌍둥이 사이렌이 있대. 얘네 근데 hide, 숨어 있죠? 역사의 바다. 굉장히 비유적인 표현 좋아하는 사람이죠. 여기에 지금 숨어 있어. 숨어 있는데 뒤에 보니까 tempting, 유혹하면서. 그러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 seeking to 이해하고 싶어하고 또 인식하고 싶어해. 과거에 대해서. 이런 사람들을 어디로 지금 유혹하는 중일까? Reef, 엥? 뭔지 몰랐으면은 크게 중요한 뜻은 아니지만은 알려주긴 할게요. 암초의 뜻이었습니다. 바다의 암초라는 건 우리를 방해하는 게 되겠죠? 암초로 유혹한대. 근데 어떤 암초인지 그 다음은 중요하죠. Misunderstanding과 그리고 misinterpretation 이 두 가지 암초를 가져온대. 머릿속에 남는 거는 twin siren이 뭔지 모르겠지만은 걔들은 우리로 하여금 오해하고 하고 마찬가지로 잘못된 이해로 이끌겠죠. 그럼 쟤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겠죠. 머릿속에 마이너스 남으면 되고요. 뒤에 보니 이러한 twin dangers, 당연히 가리키는 게 앞에 나왔던 두 쌍둥이, 그 어려운 쌍둥이 되겠죠. 얘네였고요. 이 두 가지 어려움들이 바로 뭐냐면은 temporocentrism. 얘 뜻이 뭐 같아? Tempor가 붙으면 시기, 시대의 뜻이 있거든. 그래서 원래는 자기 시대 중심주의고 ethno는 민족 뜻이기 때문에 자기 민족 중심주의인데 그냥은 몰랐겠죠. 필자도 모르는 거 알아. 그래서 여기까지 어려운 개념 얘기해 준 다음에 히히 몰랐지? 이제 알려줄게. 얘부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에는 생소한 개념, 어려운 개념, 여기 뒤에부터는 그 어려운 개념에 대한 정의 내려주고 있으니까 잘 따라가면 되겠죠. 첫 번째 있던 그 위험한 거, temporocentrism. 얘가 뭐냐면은 the belief, 믿음이래. That 너의 시기가 가장 최고야. 지금까지 가능한 모든 시기 중에서. 정확히 얘기해주네. 내 시대 최고, 자기 시대 최고의 개념이었고요. 다른 모든 시기들은 are thus 따라서 inferior, 열등해, 못났어. 이렇게 믿고 있는 거였고 그리고 ethnocentrism. 아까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만은 뒤에 가볼게요. 이건 바로 믿음이죠. 무슨 믿음?
너의 문화가 최고야. 가능한 모든 문화 중에서 내 문화 최고. 이런 주의죠. 딴 문화 당연히 뭐가 돼 그래서? inferior, 열등해지겠죠. 이러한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는 당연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아까 안 좋은 거라 했죠. 암초에 비유했고요. 오해하게 만들고 잘못 이해하게 만든대 라고 했었고요. 자, temporocentrism과 그리고 ethnocentrism 이 두 개의 그 쌍둥이들이 있죠. 얘들은 unite, 합해져 가지고 to cause, 야기에 사람들과 그리고 문화들로 하여금 to judge, 판단하게 하겠죠. 모든 다른 개별들과 개인들과 모든 다른 문화들을 by the superior standard, 뭘 통해서? 우월한 기준을 통해서 그들의 현재 문화. 이해하셨나요? 다시 한번 정리해 줄까? 아까 일 번, 이 번 그 못된 쌍둥이 있죠. 내 것만 최고 이런 쌍둥이들이 있는데 그 두 가지가 합해져 가지고 다른 문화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겠죠. 근데 뭘 가지고? 우월한 기준을 가지고 그들의 현재 문화. 그럼 이 사람이 지금 여기에 superior 굳이 따옴표를 외친 거야. 물론 따옴표 강조했을 수도 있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뉘앙스 자체가 이미 이 사람 보기에는 다른 문화를 무시하고 있는 그 자기 민족 중심주의와 자기 시대 중심주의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안 좋은 거죠. 그거는 걔네 생각에만 지네 문화가 뛰어난 거야. 약간 그래서 비꼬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지네가 보기에 그 우월한, 그 우월한 기준 가지고 남들을 무시하고 있거든. 이런 얘기였어. 뒤에 진짜 그런지 보니 이것이 그렇게 무시하는 것이 leads to, 이끌죠. 야기한데 전체적인 부족 가져오겠죠. 관점의 부족 가져오고요. When dealing, deal with가 다루다의 뜻이었죠. 다룰 때 과거와 그리고 또는 외국의 외래의 문화를 다룰 때 그리고 나서 and 뒤에 보니 resultant, 결과로 발생하는 오해를 가져오고 그것들에 대한 잘못된 인식 가져올 수 있겠죠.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건 앞에 나왔던 뭐가 되겠어? 과거와 그리고 외래 문화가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오해를 가져올 수가 있고 마지막 정리해주고 있네. 아까 나온 두 개의 쌍둥이 그 자기 민족 중심주의와 자기 시대 중심주의 얘들은 tempt, 첫 번째 문장과 똑같은 단어 씀으로써 대꾸 대꾸 이루고 있네요. 유혹한데 moderns, 현대인들을 into, 어디로 가게? unjustified니까 잘못된 정당하지 않은 criticism, 비판을 가지게 되겠죠. 사람들인데 과거의 사람들을. 자, 주제 보이시나요? 처음에는 어렵게 시작했지만 알고 보니까 별거 아니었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었고요. 제일 처음 어려운 개념으로 우리의 귀를 혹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정의를 해주었죠. 그 두 가지 어려움이라는 것은 바로 자기 민족 중심주의와 자기 시대 중심주의가 있는데 당연히 내게 최고라고 하니까 남들을 열등하다고 무시했고 그 열등하다고 무시하는 기준은 바로 소위 지들이 우월한 줄 알아서 그래서 걔들을 무시했는데 사실 그거는 진짜 올바른 게 아니었고 과거의 사람들을 이해함에 있어서 부족한 관점을 보여주는 거에 불과했죠. 마지막 끝에 다시 한번 정리해주는 거. 자기 민족 중심주의와 자기 시대 중심주의는 정당하지 않은 비판을 가져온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럼 확인해 볼게요. 일 번 틀린 단어 한 개씩 확인하셔야 되고요. 일 번 가서 보니까 distinct, 뚜렷한, 구별되고 있는 차이들이야. 얘도 약간 애매까리하죠. 근데 뒤에 보니까 in the ways, 방법에 있어서. 무슨 방법? 역사를 기록한 거 아예 안 나왔고요. 차이점들 아예 안 나왔죠. 땡이고요. 이 번 갑시다. 자, 이 번 가서 보니까 보편적인 특성들, discovered, 발견되고 있는 다른 문화에서. 지금 다른 문화를 볼 때 남을 무시하는 게 문제였던 거지 보편적인 특성 같은 거 안 나왔죠? 얘가 안 되고요. 자, 삼 번 가서 보니까 역사가들의 노력이래. 무슨 노력? advocate, 지지하고 옹호하는 게 되겠죠? 그들 자신의 문화를 옹호하려는. 물론 자기 문화를 좋아하고 자기 문화 최고 이렇게 얘기는 했었어. 근데 역사학자들의 노력 같은 거는 등장한 적이 없죠. 안 되고요. 사 번 가서 보니까 pros and cons 뜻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장단점 뜻도 있고 찬반 뜻도 있죠. 지금은 장단점이 좋겠죠. 장점과 단점. 뭐에 있어서? 두 개의 cross cultural. Cross가 들어가면은 교차하는 뜻이 있으니까 상대 문화적인 관점이 되겠죠. 서로 교차, 비교하는 그러한 문화 관점에 있어서 장단점 안 나왔고요. Cross cultural 관점 역시 안 나왔습니다. 땡이었고 마지막 오 번 가서 보니까 믿음들, 복수 명사 확인하시고 두 개에서 나와야 돼. 믿음들인데 that cause, 야기하죠. 뭐를 가져오는? 편향된 interpretations, 해석 가져온대. 과거에 있어서. 정확하죠. 우리 이 오 번 선지를 가지고 글을 쓴다면은 위에 게 나오긴 하겠죠. 정확히. 잘못된 편향된 해석 가져오고 있는데 과거에 대해서. 그게 바로 어떤 믿음이었어? 두 개의 쌍둥이. 아까 얘기했던 자기 민족 중심주의, ethnocentric이 있었고 그 다음 자기 시대 중심주의, temporocentrism 있었죠. 이 두 가지 얘기하는 거였죠. 답 그래서 오 번이었고 지문은 어려운 거 아니었지만은 혹시 궁금했을까 봐 제일 처음에 사이렌 얘기해 주자면은 우리 지금 교재에 나와 있긴 한데 이 사이렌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삐용삐용 사이렌 맞습니다. 근데 그게 왜 사이렌이라 불리냐면은 서구 문화는 거의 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기본으로 하고 있죠. 근데 그리스 신화에 보면은 옛날에 그 뱃사람들이, 안 듣고 싶으면 꺼도 됩니다. 음, 뱃사람들이 항해할 때 쭉 이제 항해를 하다 보면은 거기서 아름다운 인어들이 나와가지고 걔네들을 유혹하는 거야. 다 죽이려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모두 암초 데려가서 죽이는 그런 못되고 무서운 그 인어들 이름이 사이렌이었어. 추, 이건 추가적인 설명이었고 여러분들은 내용 정리와 단어 확인하시면서 선지 구성까지 좀 체크한 다음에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수고했습니다. 다음 볼게요. Good luck.